안녕하세요. Yes행복TV 운영자 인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이야기의 주제는 내가 웃으면 세상이 웃는다. 내가 웃으면 전 세계의 에너지가 나에게로 온다라는 이야기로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런 이야기가 있지요. 아, 어느 병은 음, 앞 게시판에 이렇게 적혀 있었다고 합니다. 첫 번째, 에, 전갈에 물렸던 분이 여기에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분은 하루 만에 나아서 퇴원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또 다른 게시판에 어떤 분이 뱀에게 물려서 어, 그분은 삼 일 만에 건강한 몸으로 퇴원을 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 게시판에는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이 미친 개에게 물려 현재 십 일 동안 치료를 받고 있는데 곧 나아서 퇴원할 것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번째 게시판에도 있었습니다. 어떤 분이 인간에게 물렸습니다. 그 후 여러 부일이 지났지만 그분은 무의식 상태에 있으며 회복할 가망도 별로 없었다고 합니다. <laughs> 아, 과학자들이 재미있는 실험을 했다고 하네요. 내용인즉슨 부부싸움을 악에 받쳐 하게 되면 입김이 나오는데 그 입김을 모아 시험을 해보았더니 코브라 독보다 강한 맹독성 물질이 나왔다고 하네요. 또 한 사람을 데려다가 타액 검사를 해본 결과 평소엔 이상이 없었는데 칸막이 속에 가두어 둔 채 약을 올려 신경질을 부리게 한 뒤 타액을 검사했더니 황소 수십 마리를 즉시 즉사시킬 수 있는 만큼의 독극물이 검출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즐겁게 웃고 난 사람의 뇌를 조사해보니 놀랍게도 맹독성을 중화시키고 웬만한 암세포라도 죽일 수 있는 호르몬을 다량 분비시켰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인간의 내부에 얼마나 많은 독이 들어 있을까요? 모든 억제, 불안, 미움, 공포, 스트레스 등이 눌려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폭발하는 순간 이것들은 엄청난 양의 독으로 뿜어져 나올 것입니다. 그 독을 없애는 유일한 길은 그 독을 없애는 유일한 길은 웃음, 전체적인 웃음만이 그것을 없앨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웃음은 주변 사람들의 기분마저 바꿔 놓습니다. 내가 웃으면 전 세계의 에너지가 나에게 흘러들어 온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가 나에게 웃음을 보냅니다. 어느 나라의 속담에 이런 말이 있었습니다. 내가 웃으면 세상도 웃는다. 내가 울면 너는 혼자다. 크게 한번 웃어보자. 억지로라도 웃어보자. <laughs> 입을 크게 벌리고 목젖이 보이도록 십 초 이상 웃었을 때 웃음의 효과는 크게 나타납니다. 세상 부러울 것 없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 거기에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힘들겠지만 솔로몬의 명언이 생각이 납니다. 이것 또한 지나가리라 라는 명언도 생각이 납니다. 거울을 향해 웃으면 거울 속의 사람이 나에게 용기를 줄 것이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어나자마자 거울 앞에 가서 한번 웃어보시지 않겠습니까? 하하하하. 네, 내가 웃으면 세상이 웃는다. 내가 웃으면 전 세계의 에너지가 나에게로 온다.
전갈 이야기와 웃음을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 여러분, 웃음이 정답입니다. <laughs> 자, 웃으면 복이 옵니다. 복 중에서도 아주 건강한 복이 옵니다. 많이 웃어서 어, 코로나십구는 물론이고 모든 질병이 없는 일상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Yes행복TV 운영자였습니다. 이야기가 어, 흥미, 재미, 의미, 건강한 이야기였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을 설정해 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까지 Yes행복TV 운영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